아, 오늘은 또 블랙으로 저 하이파이브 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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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어, 반가워요. 어, 반가워요. 어, 짠! 아, 감사합니다. 우리 인사 전에 포토타임 먼저 가져볼게요. 우리 가운데 맞춰주시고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포즈 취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붙어주셔서 네, 왼쪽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티알씨엔지는 작년 드림콘서트 참여 당시에 멤버 전원이 십 대였는데 일 년 사이에 정말 남자다워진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오늘 티알씨엔지의 성숙해진 무대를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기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엔 가운데 부탁드릴게요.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쪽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New Generation! 안녕하세요, 티알씨엔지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우리 티알씨엔지의 힐링 포인트, 팬들의 심장을 저격할 반전 매력 한번 보여드려도 될까요?
네. 어, 그러면 저희가 일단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귀여운 이미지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어, 네, 좋아요.
네.
귀여운 이미지, 귀여운 포즈 한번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아, 역시.
귀여워.
<laughs> 아, 역시 귀여운 매력이 뿜뿜 느껴집니다.
네.
어, 그러면 이제는 남자다운 매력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럼 바로 섹시한 이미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어디 이렇게 돌변하죠?
너무 섹시한 거 아닌가요?
윤지 씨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아, 그런 말 하시면 안 돼요. 위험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TRCNG 여러분 역시 오늘 멋진 무대 저희가 기대하겠고요.
네.
퇴장하실 때 저쪽 카메라 옆에 그 하이파이브 모양이 있어요.
네.
팬분들과 하이파이브 하면서 퇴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 전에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New Generation! 지금까지 티알씨엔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 분 한 분 팬분들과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네, 오늘 또 블랙 의상을 입었는데 정말 남자다운 매력이 뿜뿜 느껴집니다. 근데 또 포즈를 취할 땐 또 네, 너무
그러니까요. 완전 귀엽다가 섹시했다가 아주 다양한 매력을 가진.